안녕하세요. 개똥정비 개똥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번 시간에 제가 이제 후방 카메라까지 설치를 다 했는데, 제가 후방 카메라를 설치하면서 하다 보니까 저도 처음에는 이제 잘 몰랐는데 한번 설치해 보니까 제가 이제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좀 발견해 가지고, 혹시 이제 후방 카메라 배선을 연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헷갈릴까봐, 예. 그리고 후진등에 연결할 필요가 없는데 또 혹시 연결을 할까봐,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예, 오늘 이제 영상을 켰습니다. 예. 캔버스가 없는 올인원은 제가 이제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예, 제 거는 캔버스가 있었기 때문에 캔버스가 없는 차량은 제가 이제 어떻게 하는지는 제가 정확히 모릅니다. 예. 저는 일단 첫 번째 조건이 올인원인데 캔버스가 있는 올인원입니다. 예. 보면, 예, 여기에 파워에 연결되어 있고, 요게 전원인데 전원, 예, 전원 커넥터고, 보면 제 거 캔버스는, 예, 요겁니다. 요거 캔버스, 요게 캔버스입니다. 예. 하이월드. 요 전원선이랑 요 파워 커넥터랑 캔버스랑, 예, 이게 다 같이 연결됩니다. 연결. 예. 첫 번째가 이제 캔버스가 있는 안드로이드 올인원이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조건이 있는데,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 이제 올인원을 이제 설치를 다 합니다. 후방 카메라는 설치가 안 된 상태이고 올인원만 선이 연결이 다 돼 있고 파워가 들어오는 상태에서, 이때 이제 캔버스랑 당연히 다 연결돼야 되겠죠. 예, 올인원이 다 이제 정상적으로 연결이 돼야 됩니다. 예, 파워 들어오고. 그리고 여기서 뭘 하냐면, 여기서 일단 후진 기어를 넣어봅니다. 자, 후진 기어를 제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뜨죠? 신호 없음 뜨죠? 이게 신호 없음이 떴다고 해서 이게 안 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지금 후진 기어를 인식을 했다는 겁니다. 예. 신호 없음, 이거는 지금 후방 카메라가 지금 연결이 안 됐기 때문에 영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신호 없음이 나오는 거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후진 기어를 캔버스가 인식을 했다. 예, 캔버스가 후진 기어가 들어가면 화면이 바뀐다. 예, 화면이 바뀐다. 이게 포인트고요. 다시 제가 빼보겠습니다. 예, 원래대로 돌아오죠. 다시 한 번 더 넣어 보겠습니다. 자, 신호 없음 뜨죠? 좀 전도 제가 얘기했지만 후진 기어가 들어가면, 예, 화면이 후방 카메라 그 화면으로 바뀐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예. 그러니까 캔버스를 이용하고 후방 카메라 설치를 안 했지만 후진 기어를 캔버스가 인식을 해서 화면을 바꿔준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후진등에 연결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보통 우리 후방 카메라는 후진등에 배선을 이제 연결하는데, 왜 후진등이 우리 후방 기어를 넣으면 후진등이 들어오는데 그 배선을 따서 이제 후방 카메라 작업을 하기 때문에 보통 후진등에 우리 배선 작업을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예. 그런데 제가 이 올인원을 해보니까 이 올인원은 캔버스가 해줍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방금 말한 CAN bus를 이용하고 요 CAN bus가 후진기어를 인식을 한다. 그러면 후방등, 후진등에 배선 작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래서 어떻게 연결을 했냐? 지금 저는 이제 요 카메라 요 선을 이제 빼놨습니다. 예. 빼놨는데 저거만 연결하면 저는 지금 이제 선 작업이 다 돼 있어 가지고 그 후방 카메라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이제 올인원 후방 카메라, 이 조건에 만족하는 후방 카메라를 설치할 때 요 영상선, 노란 선이 영상선인데 영상선을 연결을 하고, 영상선을 연결했고, 영상선은 요 노란색 독립적인 겁니다. 요게 RCA 요 여러 케이블이 있는데 여기 노란선 아닙니다. 후방 카메라만 보면 여기 하나 독립적으로 여기 연결된 요 선에 영상 신호선을 연결하고, 그리고 영상 신호선을 보면 여기 보면 요 빨간 배선이 있죠. 예, 빨간 배선. 이 빨간 배선을 방금 후진기어를 넣을 때 인식한 그 선, 그 선이 이제 백선, 리버스 선이라고 하는데 그 선에 요 빨간 배선을 연결해 주면 됩니다. 그 선이 지금 뭐냐면 여기 파워 케이블 여기에 이제 전원용 케이블이 있는데 잠시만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잠깐 탈거를 하겠습니다. 예, 전원선 탈거했고요. 보면 여기에 검은 선 있고, 검은 선 있고, 그 다음에 요 빨간 선 하나 있고, 요 세 번째 분홍선, 이 선입니다. 이 선. 이 선이 갈색 선도 있고 분홍색 선도 있는데 이 선이 요 세 번째 있는 요 선이 백선, 리버스 신호를 받아오는 그 선입니다. 그 선을 아까 요 후방 카메라 빨간 선, 예, 저는 요 지금 연결돼 있죠. 예, 요 여기 선을 갈라서 제가 지금 연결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예. 이것만 연결하면 후진등에 선을 딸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요 영상 신호선이랑 요 백선에 연결해 주는 건, 요 빨간 선 요게 이제 어찌 보면 신호선, 이제 전원선이라 보면 되죠. 이게 연결을 해야 영상, 우리 후방 카메라가 백을 인식을 해서 영상 카메라를, 영상 화면을 이제 띄워주는 거죠. 예. 이 선을 꼭 백선, 리버스 선에 연결하면 됩니다. 예. 다시요 보여드리면 검은 선, 빨간 선, 예, 분홍색. 예, 이게 분홍색일 수도 있고 갈색일 수도 있습니다. 예. 이 선에 요 후방 카메라 전원선을 연결하면 됩니다. 이 앞에서는 이렇게만 연결을 하면 되고, 예. 뒤에 연결법은, 예, 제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쪽에 설명드리려고 또 요거 키 또 다 뜯었습니다. 저번 앞에 동영상에 그거 보면 사실 되기는 되는데 또 이제 조금만 더 자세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좀 피곤하지만, 예, 키를 또 다 뜯을 거예요. 예. 요 트렁크 뒤로 오시면 여기 보시면 요 빨간색 이쪽이 지금 후방 카메라에서 여기까지 온 선이고, 지금 요 노란 선 이거 이 선까지가 지금 차 안에서 그 올인원이랑 올인원 배선을 여기까지 따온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분리를 딱 하면 왼쪽 여기까지 올인원에서 따온 배선이고, 이제 차 내부로 저는 이제 폴딩을 이용해서 했고요. 요 노란색부터는 여기로 가서 이제 후방 카메라, 예. 후방 카메라 그 카메라까지 연결된 선입니다. 이게 여기서 보면 요 노란색은 지금 연결돼 있죠. 예. 원래 제가 뭐 다 설치했으니까 연결돼 있고, 요거는 이제 영상 신호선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저 앞에도 그 빨간 선이 있었죠. 예, 빨간 선을 그 백선, 리버스 선에 연결했는데, 요거 노란색, 요 다운 여기도 요 빨간색 선이 하나 있습니다. 이 선을 후방 카메라에 있는 요거 후방 카메라에 보면 요 빨간색이랑 검은색 두 개가 붙어 있죠. 예. 붙어 있는데 아마 이 배선이 아마 후진등에 연결해야 되는 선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저희는 후진등에 연결 안 하니까 요 빨간 선만, 요 후방 카메라에 있는 요 배선 두 개를 갈라서 빨간색 연결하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앞에서 영상 신호선이랑 요 빨간 선을 백선에 연결했죠. 요 뒤에서도 요 영상선 연결하고 두 개 연결하고 요 빨간 선을 후방 카메라에 있는 빨간 선만 연결해주면 후방 카메라 작업은 끝납니다. 예. 요 검은색은 뭐 접지선인가 그런 것 같은데 요거는 한번 할 필요 없습니다. 괜히 해서 뭐 노이즈가 많이 생긴다고 하던데 저는 연결 안 했고요. 지금 뭐 카메라 지금 화질이, 예, 충분히 좋습니다. 예. 연결 안 했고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했습니다. 예. 이렇게만 하면 되니까 후진등에 연결할 필요가 없고요. 예. 한번 그러니까 앞에 선 두 개 연결, 뒤에 선 두 개 연결, 예. 요거만 하시면 뭐 요 등 빼가지고 여기서 배선 넣어가지고 뭐 빨간 선, 검은 선 두 개 연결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제일 처음 얘기했던 캔버스가 있는 올인원 첫 번째, 두 번째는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화면 전환이 후방 카메라 그 화면으로 일단 전환은 돼야 됩니다. 예. 신호 없으면 상관없습니다. 신호 없으면 지금 다 연결이 안 돼서 신호 없으면 오는 거니까 이거 다 연결하면 나옵니다. 예. 지금 선 배선은 제가 이제 보여드렸고, 이렇게만 연결하시면 아마 될 겁니다. 그런데 만약 이렇게 해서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해서 안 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해도 안 되면 뭐 후진등을 따야 된다고는 합니다. 근데 제가 보는 이론적으로는 이게 안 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왜? 요 노란색의 빨간 선이 앞에 그 백선까지 이게 받아오거든요. 이게 예, 받아와서 후방 카메라 연결하기 때문에 아마 안 되기는 힘들 것 같은데, 혹시 안 되거나 하면 뭐 태클 뭐 환영합니다. 예. 제가 뭐 올인원 전부 다 설치해 본 것도 아니니까, 예. 또 다양한 종류가 있으니까 뭐 태클은 정중히 제가 이제 받아드립니다. 예. 뭐 댓글 다셔도 되고, 예. 제가 틀린 부분이 있으면 지적해 주시면 됩니다. 예. 앞에 올인원 이제 후방 카메라 선이랑 이제 뒤쪽에 후방 카메라 선 작업하는 거 제가 이제, 예, 보여드렸고, 이제 선 연결 지금 다시 다 되어 있습니다. 예. 후진 기어 한번, 예, 넣어 보겠습니다.
예, 뭐 당연히 뭐 들어오겠죠. 예. 제가 쓰고 있었으니까, 예, 당연히 들어옵니다. 예. 제가 오늘은 제가 해보면서 느꼈던 거, 예. 저도 이제 후진등에 연결을 해야 되나 그런 고민을 했고요. 예. 해보니까 할 필요가 없더라. 예. 물론 알고 있는 분도 있겠지만, 예, 혹시나 또 이제 뭐 도움이 될까봐 이제 앞으로 또 설치를 이제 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뭐 조금이라도 제가 도움이 될 만해서, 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예, 오늘 내용도, 예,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예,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